안녕하세요. 한달인입니다. 한달인은요, 한 달 안에 달인 되기 이런 프로젝트를 이제
다시 해.
안녕하세요. 한달인입니다. 한달인은 한 달 동안 달인이 되기 위해서 어떠한 목표를 정하고, 그래서 첫 번째 한달인은 뭐냐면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혼자서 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이제 전문 자칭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자기는 한 달 동안 15kg는 무조건 뺄 수 있다, 이런 분이 계셔서 그분이랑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나와주세요.
일로 나가? 그러기엔 제가 너무 돼지죠?
<laughs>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원래 전에 뮤지컬과 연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현대무용 하면서 다이어트를 엄청 많이 해서 거의 매일 했는데 몇 년 동안 지금 그만두고 나서 입이 터지면서 지금 한 25kg가 쪘습니다. 솔직히 한 달 동안 25kg는 못 뺄 것 같고요. 한 15kg 정도. 약속.
<laughs> 저희가 지금 9월 27일이잖아요. 그래서 10월 27일까지 딱 한 달인데 할 수 있겠어요?
아유, 그럼요. 이제 추석도 없고 가능하죠.
한 달에 15kg를 빼는 걸로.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선은 지금 현재 몸무게를 재야 되잖아요. 몸무게를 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숑! 우선 제가 먼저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 몸무게 공개 진짜 하기 싫거든요. 안 할라 그랬는데 해야 된대요. 그래서 일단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것은 사람 몸무게가 아니라 돼지의 몸무게가 아닐까요?
<laughs> 네, 우선 몸무게를 재고 왔습니다. 제가 82.9,
저는 70, 수치스러워. 74.3.
68kg로 우선 목표를 잡고 있고요.
네, 저는 대충 4.3이니까 저는 60까지 빼겠습니다.
까지 우선 한 달을 목표로 이제 해볼 건데, 저희가 우선은 계획표를 이거를 샀어요. 다이소에서. 우리가 치팅 데이를 우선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왜?
우선 내일 28일은 공연 보러 가니까 이날 치팅 day, 8일 9일 치팅 데이입니다.
16일도 치팅 데이.
왜냐면 결혼식이 있거든요. 자, 이날 23일은 제 첫 번째 친구가 첫 결혼식을 합니다. 첫 번째 친구가 첫 결혼식?
자, 그럼 이제 저희 치팅은 하나, 둘, 셋, 넷, 5번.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있네요.
그러네.
좋네. 네, 저희가 이제 몸무게를 다 재고 치팅 데이도 정했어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이것을 얼마나 잘 지켜나가면서 목표를 이루어내느냐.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각자 한마디씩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15kg를 꼭 뺄 거고요. 아무래도 처음 시작하는 프로젝트니까 성공을 해서 앞으로 쭉쭉쭉 잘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첫 단추가 중요하죠. 네, 저는 한 달 동안 60kg 못 만들면 삭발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해줘야지. 여기서 그냥 바리깡 들고 와서 오빠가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 원빈 아저씨처럼. 그냥 꼭 성공한다는 얘기지.
아, 그런 거예요? 아, 영상은 일주일에 한 번씩 촬영해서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중간중간 쇼츠로도 운동하는 모습도 많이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마음대로.
이상 한달인이었습니다.
안녕. 이제 야식 먹자.